안녕하세요. 빅형들의 스타일을 책임지는 강준호입니다. 저번에는 봄 아우터 여섯 가지의 스타일을 보여드렸었는데요. 어떻게 뭐 스타일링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었나요? 오늘은 제가 봄 셔츠 여섯 가지의 스타일링을 또 보여드리려고 다시 왔습니다. 보러 가시죠. 자, 첫 번째 셔츠인데요. 첫 번째 셔츠는 모던 아론 포춘 포켓 오버 셔츠입니다. 얘는 칼라는 블랙이랑 아이보리 두 가지 컬러가 나오고요. 사이즈는 이 단으로 나옵니다. 앞에 전면부에 절개를 줘서 이 입구 부분을 가려주었어요. 그래서 그냥 기존 플랫 포켓 디자인보다는 좀 더 깔끔한 느낌의 디자인이고, 이런 화이트 셔츠 같은 경우에는 면 팬츠, 뭐 슬랙스, 데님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스타일인데요. 그럼 이제 저의 스타일링 보러 가시죠. 자, 이렇게 입어봤는데요. 저는 이렇게 블랙 슬랙스와 베이지 롱 트렌치 코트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 기본 중에 기본인 아이템이죠. 거기에 저는 좀 이렇게 트렌치 코트를 매치해서 조금 남친 룩을 좀 만들어 봤는데요. 어때요? 좀 사랑스럽죠?
사랑해요.
스니커즈를 좀 컬러풀한 스니커즈로 좀 더 좀 트렌디한 느낌을 더 내봤습니다. 여기에 뭐 청바지를 매치하셔도 캐주얼 룩으로서, 남친 룩으로서 어, 괜찮은. 자, 두 번째 셔츠 만나보러 가시죠. 두 번째 셔츠는 러기드하우스 루이스 체크 포켓 셔츠입니다. 칼라는 요 네이비 한 칼라 나온 제품이고요. 넥 부분이 버튼다운 카라고 타탄 체크에 큼지막한 플랩 포켓이 들어가 있어서 수납에도 굉장히 용이하고, 일단 사이즈 자체가 오버하기 때문에 뭐 편안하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보러 가시죠. 네. 체크 셔츠에 밝은 칼라의 데님 팬츠, 그리고 안에는 무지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캐주얼한 룩으로 입어봤는데요. 또 오픈해서 입을 때는 소매를 그냥 이렇게 살짝 걷어서 입으셔도 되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에이팁 이런 느낌으로 어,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셔츠 컬러가 좀 어두운 컬러이기 때문에 하의는 되도록이면 좀 밝은 컬러로 입어주시는 것이 어, 포인트입니다. 저처럼 데님이 아니라 그냥 뭐 면 팬츠나 아이보리 컬러나 아니면은 연베이지 컬러, 이렇게 좀 밝은 쪽으로 보기에도 더 캐주얼해 보이고 봄에 더 밝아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셔츠로 가시죠. 세 번째 셔츠는 러기드하우스 벤티 헨리넥 셔츠입니다. 블랙, 카키, 그레이 세 가지 컬러로 나오고요. 사이즈는 두 사이즈로 나온 제품입니다. 어, 차이나 카라 셔츠인데요. 가슴 부분에 심플한 포켓과 깔끔하게 떨어지는 이런 셔츠입니다. 뭐 착용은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런 스타일의 차이나 카라 셔츠는 슬랙스나 블레이저 뭐 이런 거랑도 아주 매치가 잘 되는 제품인데요. 그럼 저는 어떻게 스타일링 했을지 보러 가시죠. 네, 제가 입은 사이즈는 이 번 사이즈이고요. 뭐 바지를 뭐 그냥 슬랙스나 면팬츠 이런 거 입었을 때 어, 아주 그냥 댄디한 룩으로 소화하실 수 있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시도를 안 해보셨을 만한 그런 스타일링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런 지금 뭐 주름 이런 팬츠와 그리고 위에 약간 배색 느낌이 있는 이런 오버핏 가디건으로 좀 아방가르드한 룩을 보여드렸습니다. 셔츠 윗부분은 그냥 하나 두 개 가볍게 그냥 오픈하시면은 뭐 아주 루즈하면서도 그냥 편안하게 멋스러워 보이는 그런 룩으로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셔츠 보러 가시죠. 어, 잠깐! 요즘 날씨가 또 낮에는 덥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그냥 가디건 툭 걸치셔서 셔츠만 입고 다니셔도 그냥 깔끔하게 어, 코디하실 수 있는 그런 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코디 넘어가시죠. 네, 이번 셔츠는 블랙제이 스튜디오 체크 배색 오버핏 셔츠입니다. 칼라는 네이비, 레드 두 가지 칼라 나온 제품이고요. 사이즈는 계속 일 번, 이 번 두 사이즈로 나온 제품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패턴으로 배색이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좀 되게 스트리트한 느낌이 많이 나는 셔츠입니다. 양쪽에 플랩 포켓이 큼지막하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단추가 아닌 이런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버튼 같은 경우에 일명 또또라고 하죠. 선그립 제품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게 금속이 아니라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서 불량률이 아주 적기로 되게 유명한 제품입니다. 이 셔츠를 어떻게 스타일링 했을지 보러 가시죠. 어, 저는 블랙 카고 숏팬츠와 또 안에 그냥 무지 화이트 티셔츠로 이렇게 레이어드를 했는데, 안에 이런 티셔츠를 입으실 때는 어, 저처럼 그냥 무지나 좀 더 스트리트한 룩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프린트 티셔츠나 컬러풀한 티셔츠를 입는 것이 어, 좀 더 완벽한 스트리트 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너무 화려한 프린트보다는 레터링 프린트 정도가 어, 아주 적당한 것 같고요. 이런 반바지가 좀 부담스러우시다 하시는 분들은 뭐 조거 팬츠 같은 거를 매치하셔도, 그리고 여기에 요즘 백팩 많이 매시죠? 이렇게 한 가지 더 더더욱 역시 좋은 어, 스타일.
네, 이번 셔츠는 러기드하우스 반다나 패턴 오픈 카라 셔츠입니다. 칼라는 네이비, 블랙 이렇게 두 칼라 나온 제품이고요. 어, 오픈 카라 넥에 페이즐리 프린트가 더해진 셔츠인데요. 좀 답답해 보이지 않는 느낌이고 페이즐리 원단까지 더해져서 남성미가 느껴지는 셔츠입니다. 밑부분에 트임 부분까지 있어서 어, 착용하시기 아주 편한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아메카지 스타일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그럼 저는 또 어떻게 코디했을지 보러 가시죠. 네, 제가 입은 사이즈는 이 번 사이즈이고요. 요런 프린트된 어, 상의를 어떻게 코디하실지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루즈한 어, 카브라 스타일의 베이지 팬츠와 화이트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그런 좀 캐주얼한 룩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물론 뭐 앞에를 잠그셔도 되지만 어, 이렇게 오픈해서 그냥 편안한 룩으로 또 아예 잠가서 앞부분만 너딥으로 이렇게 코디를 하시면 유니크한 룩으로 어, 코디를 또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셔츠 만나보러 가시죠. 자, 이제 마지막 셔츠입니다. 러기드하우스 웰던 반오픈 셔츠이고요. 칼라는 블랙, 화이트, 카키 요 세 칼라 나온 제품이고요. 코튼 소재 오픈 헨리넥 셔츠인데요. 넥 부분에 단추 여밈이 없이 그냥 오픈되어 있는 스타일이고 밑단 부분에 옆에 트임까지 있어서 어, 좀 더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셔츠입니다. 이 셔츠 같은 경우도 좀 댄디한 스타일에 잘 어울릴 법한 셔츠인데요. 그러면 저는 또 어떻게 스타일링을 했을지 보러 가시죠. 네, 제가 입은 사이즈는 이 번 사이즈고요. 저는 이런 베이지 컬러의 벌룬 팬츠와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러기드하우스 오버핏 자켓으로 이렇게 아메카지 룩으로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 어, 벌룬 팬츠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약간 루즈한 핏의 면 팬츠나 아니면 뭐 카고 팬츠 이런 걸로 그냥 롤업해서 입으셔도 깔끔한 아메카지 룩으로 스타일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넥 부분에 그냥 스카프나 반다나 이런 거 하나 또 걸치시면은 더 센스 있는 룩이 되겠죠. 자, 오늘 이렇게 여섯 가지 셔츠의 스타일링을 보여드렸는데요. 보여드리는 스타일들이 조금 난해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너무 기본적인 스타일만 보여드리는 것보다 좀 다양한 스타일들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해 봤었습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들 중에 어 제가 픽한 제품을 어 저의 데일리 룩으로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저의 인스타그램으로 들어오시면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하단에 링크를 참조하시면은 소개해드린 제품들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하단 꼭 참조하시고요. 오늘 영상 어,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